올해도 새해 목표가 또 성경 일독이야? 설교 삼, 사십 분씩 각 잡고 앉아서 힘들게 듣지 말랬지.
짧고 쉽게 집중해서 딱 네 번만.
기도 절대 어렵게 하지 마. 눈으로 보고 입으로 따라해. 우리 연수 말 배우듯이.
은세야, 엄마 해봐.
엄마, 이모.
오, 잘한다.
기도손.
아이고, 아이고, 너무 잘한다.
Timetable 따라하면서 반복, 또 반복. 그러다 보면 저절로 기도가 나도 모르게 툭.
처음엔 우리도 설마 했지.
지금은?
My God! 포켓몬고만 하러 가자던 진원이가?
이젠 셀장까지 맡아가면서 기도가 툭. 진짜로 은혜가 되니까.
항상 만족도 일 위.
그게 수련회야.
신앙 언제까지 시작만 할래?
이젠 끝을 봐야지.
너도 진짜 너에게 필요한 은혜를 구해. 주실 테니까. 네가 포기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. 야,
야, 너도, 너도 은혜 받을 수 있어.
차라리 비나 쏟아졌으면 좋겠다. It's so freaking hot. 땀이 삐질라. 서둘러 찾아야 돼 태양을 피할 방법. 가는 곳마다 사람이 꽉 차. 서울의 열기는 당최 식을 줄 몰라. I hate this summer day. I hate this summer day. 주말이 여긴.